자꾸 물어보는 너, 늘 확인하고픈 너, 같은 말 해줘도 매일 말해줘도 왜 계속 물어. 입술이 말라오네 또 식은땀이 흐르네 또 정답은 알지만 네가 듣고 싶은 말, 그 듣고 싶은 말, 나를 시험하는 말. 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왜 내 말 믿지 않는 건데. 왜 말하고 말하고 아무리 말해도 화난 듯한 너의 그 표정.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더 뜨거운 박수 보내주세요. 네, 저희가 이번엔 약합니다. 어, 저희 영상 속 그리고 우리 인셀덤의
어, 정말 매사에 초긍정적이시고 열정적인 분이셨어요. 어, 어떤, 어떤 적인 상황에도 긍정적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늘 나이는 저보다 어리지만 어, 존경스러웠습니다.
사실 감히 근접할 수 없는 사람이죠. 제가 최배견 대표님을 감히 흉내낼 수 없잖아요. 어마어마한 업무량을 소화하시면서도 또 저희들 앞에서는 늘 의연한 모습을 보이시고 또 많은 사람들을 대하시다 보니까 또 마음도 여려서 정도 많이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또 마음에 상처 입으실 일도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뵐수록 아, 좀 챙겨드리고 싶고 좀 보듬어드리고 싶고 좀 힘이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마음입니다.
어, 느끼죠. 음, 제가 느끼는 감정이겠지만 정말 사랑하는 걸 느끼고 정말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정말 사람으로서 어, 성공과 진짜 그 천안오락실, 선릉오락실, 인천부평오락실 줌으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도 어, 시스템을 듣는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최배견 대표님이 그 업무적인 모습, 공적인 모습은 상당히 카리스마 있으시고 또 강직하시고 정말 우리가 따라가고 싶은 그런 멋진 여성 사업가의 모습 뒤에 정말 소녀 같고 그 여리시고 따뜻하시고 음, 사람들이 힘든 거, 아픈 거 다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도움 줄까 그런 생각하시고, 근데 그거를 이렇게 잘 컨트롤 하시는 모습을 볼 때도 진짜, 진짜 몸이 사실 안 좋으신 거를 본 적이 있어요. 저 같으면 강의 못했을 것 같아요. 진짜 병원에 실려갈 정도의 몸 상태라고 저 생각을 했어요. 과연 가능할까? 근데 그런 몸 상태셨는데 저한테 사실 강의를 대신하라고 이렇게 미니 공감소통을 부탁을 하셨었는데 막상 정말 바른 모습으로 정말 전혀 티내지 않는 모습으로 강의를 진행하시는 거를 봤어요. 그래서 가슴이 더 아팠어요. 더 잘해야겠다고 생각했고 그게 제 진심이고 진짜 서울본부 전자님들이 너무 잘 아시겠지만 정말 서울본부에서 우리는 수석대표님 대표님을 만난 건 진짜 사람으로서 태어나서 사람으로서 대접받을 수 있는 가장 인생 최고의 운이라고 생각해요. 천운이라고. 그 감사함 잊지 않고 정말 우리가 성공으로 파트너들과 꼭 가치의 가치로 함께 보여지기식이 아닌 정말 진정성 있게 두 대표님한테 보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사실 많은 일들을 정말 혼자 짊어지고 가시잖아요. 물론 김기춘 수석 대표님도 계시겠지만 어, 그만큼의 무게감이 있으신 거에 정말 어떻게 보면 저도 한 사업가로서 더 믿음이 가는 사람이 될 거고, 또 한편으로는 정말 친근하게 큰 맞다리고 싶거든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우리 딸한테 뭐를 맡겨도 쟤는 다 해낼 거야. 이런 느낌의 어, 큰 사업가가 되고 싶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뜨거운 여름날.
이천이십 년 구월 달쯤에 부평 오락실에서 처음 뵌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 시월에 처음 뵀습니다.
천안 오락실이 오픈하던 날, 그날 처음 뵀습니다.
처음 뵀을 때 굉장히 빛나셨고 너무 우아하셨어요.
엄마 소개로 구로센터에 갔다가 아마 파란색 정장 입고 계셨던 것 같거든요. 그때 처음 뵀던 기억이 있어요.
작년 십일월 달쯤.
어, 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에요.
어, 삼 년 전에 뵀었어요.
이십일 년도 팔월에 천안 오락실에서 처음 뵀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달 그때 처음 뵀던 것 같아요.
어, 이천십팔 년도 칠월 달부터 뵀으니까 이제 만 사 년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날 그 선릉센터에 가서 처음 뵀어요.
한 이 년 육 개월 전쯤에 선릉 오락실에서 처음 뵀습니다.
어, 이 년 육 개월 전에 선릉 오락실에서 처음 뵈었습니다.
어, 저한테 대표님은 어, 여성상의 최고의 롤 모델이고 최고의 멘토시고요. 어, 지금은 저희 엄마가 너무 삐질 정도로 제가 오늘도 이랬어요. 아, 우리 엄마 생일 가야지! 제가 막 이랬거든요. 그럴 정도로 부모님이라고 생각하고 네, 많이 닮고 싶죠.
잠자던 내 안에 거인을 깨워주신 분?
굉장히 어, 예지력이 있고 집중력이 강하신 분 같았어요.
사실 저희 모두의 롤모델이시죠.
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진짜 대표님만 생각하면 그냥 절로 힘이 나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분이죠.
정말 지혜롭게 이 우리를 경영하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굉장히 지혜롭게 봤어요.
어, 제가 엄마가 없거든요. 네, 엄마 같으신 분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되게 예쁘고 멋있는 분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이제는 그냥 그 자체, 삶, 삶 자체를 담고 싶은, 일부분이라도 담고 싶은 그런 분입니다.
배울 점이 많고 닮아가고 싶은 사람?
보이지 않는 곳에 등 뒤에 계신 어머니 같은 분? <laughs> 제가 좀 많이 의지하시는 분이십니다. <laughs>
커다란 산 같은 존재입니다. 저의 롤 모델이시지만 감히 제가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존재시고요. 어, 그리고 음, 옆에서 많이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그런 분입니다. 그 작은 체구로 이 어마어마한 사업을 이끌고 가시려니 또 얼마나 많은 애로가 있으시겠어요. 제가 옆에서 뵈면서 진짜 작으나마 힘이 돼드리고 싶다, 그런 느낌입니다.
뭐든지 좀 이렇게 명석하게 판단을 하고 어, 너무 완, 여성으로서 너무 완벽주의자랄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본받을 점이 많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서울본부 사업자분들을 위해 항상 끊임없이 달려주시는 영웅 같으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최고의 여성 사업가이자 또 따뜻하신 엄마 같은 분이시고요. 그리고 정말 마음이 여리신 여자 같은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초긍정적이시고 열정적이신 분이셨어요.
정말 멋진 여성. 제가 본 최고의 여성이에요.
제 롤모델이고 너무 닮고 싶은 사람입니다.
세계 최고의 여성 리더?
대단하다.
유리공주. 진짜 가장 닮고 싶은 사람인 것 같아요.
웃으실 때 그 미소가 너무 아름다워서 천사 같으세요.
멘토.
너무 아름다우시고 지혜로우신 것 같아요.
완벽해요.
저한테는 정신적 지주?
지혜의 어머니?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는 분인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모습을 갖고 있고 배워야 될 거 닮아야 될 게 무궁무진하신 분이죠.
강하다?
만능 엔터테이너?
어, 다시 태어난다면 최배견 대표님처럼 다시 태어나고 싶습니다.
똑순이.
지금 이끌어주신 대로 끝까지 꼭 함께해서 월소득 일억 꼭 달성하겠습니다.
대표님, 저희가 더 멋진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제발 건강 잘 챙기시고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대표님, 서울본부의 한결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대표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월 일억 소득의 주인공이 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꼭 하겠습니다. 대표님 생신 축하드려요. 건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희들에게 이렇게 좋은 일로 이렇게 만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생일 축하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최배견 대표님, 저희랑 같이 서울본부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올바르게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배견 대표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최배견 대표님, 저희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늘 건강하시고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대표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앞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항상 건강하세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최배견 대표님, 어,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어, 작은아마 늘 옆에서 힘이 돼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밝게 끝까지 정말 예, 멋있는 삶을 위해서 함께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 항상 저를 믿어주시는 만큼 옆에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최배견 대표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대표님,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사랑 주시는 만큼 변함없이 꼭 함께하겠습니다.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최배견 대표님, 대표님의 상상하는 그 아이디어가 정말 이 땅에 많은 희망 없고 좌절하는 분들한테 꿈과 희망이 되는 인셀덤 서울본부를 탄생시키는 위대한 일을 하셨습니다. 정말 고맙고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이 일을 나이 많은 저한테도 사명을 가지고 일할 수 있게끔 정말 인셀덤 서울본부를, 서울본부를 탄생시켜 주신 최배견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최배견 대표님, 당신께선 우리에게 정말 멋진 여성, 최고의 여성 리더, 롤모델, 대단한 사람, 닮고 싶은 사람, 천사 같은 웃음, 지혜로운 사람, 정신적 지주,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 모습을 배우며 한층 성장합니다. 예쁜 외모를 보며 얼굴 경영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항상 고급스럽고 단정한 모습을 보며 사업가의 면모를 배웁니다. 우아한 모습, 지적인 모습, 사랑스러운 모습, 재밌는 모습. 우리는 그 모든 것을 통해 안도하고 쫓아가며 여유를 찾습니다. 최배견 대표님, 당신께선 우리에게 최고의 여성 리더이고 롤 모델이며 정신적 지주입니다. 당신께선 우리의 선생님이고 지도자이며 지혜의 어머님 같은 분입니다. 그러니 부디 건강하세요. 아직 많은 것이 부족한 자식들의 속썩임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그 곁에 우리가 있겠습니다.
그 곁을 항상 지키겠습니다. 우리는 잘 모릅니다. 대표님의 어깨에 내려앉은 책임의 무게를, 서울본부 사업자들을 위해 헌신하는 어머님의 마음을, 우리를 지키기 위해 밤새 잠 못 들고 걱정하는 그 순간을. 그래서 끝까지 함께 하려고 합니다. 대표님의 그 무게를 함께 나눠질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바르게 성장하겠습니다. 꼭 하겠습니다. 옆에서 힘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보고 배우고 깨달은 것을 걸음 삼아 월 매출 일억, 아니 당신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간절한 소망들을 이루겠습니다. 우리는 대표님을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회를 비로소 표현하고 고백하는 것이 부끄럽지만 우리의 마음을 이해하고 보듬어 주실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최배견 대표님, 진심으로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대표님 생일 축하합니다. 대표님! 생신 축하드려요. 사랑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대표님, 생일 축하합니다.
Lights. Music. Action.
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영원한 나의 파트너 최배견 대표님, 오십오 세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정말 오늘 이런 생일 파티가 있어서 이런 영상을 찍으려고 앞에 서니까 정말 감개가 무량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정말 앞도 안 보이고 정말 이게 정말 될까 말까 그런 어떤 갈등의 순간에 무조건 된다고 본인 얼굴을 만들어서 매일매일 저한테 보여주면서 함께 하자고 그렇게 설득했던 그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떠오르고 합니다. 정말 그때의 선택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잘된 선택인지 새삼 오늘 감사함이 더 사무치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정말 앞으로, 음, 이제 우리 시작이니까요. 우리 사업자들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사업자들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 둘이가 정말 초심 잃지 않고 더 열심히, 어, 노력해서 그분들의 성공을 이끌어내줄 것을 우리 함께 약속하기로 해요. 진심으로 오늘 생신을 축하드리고요. 오늘 여기에 참석하신 모든 우리 오락실 가족 여러분들의 발전과 성공을 힘차게 응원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정도의 박수는 안 됩니다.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에게 아낌없는 나무처럼 항상 사랑과 존경과.